싸구려 위스키에 미원을 넣으면 고급 위스키 맛이 난다는 영상을 보고 발렌타인 시리즈를 미원을 넣어서 마셔보면 과연 차이가 날 것인지 궁금해졌습니다. 비교는 십칠 년, 십칠 년에 미원 넣기, 이십일 년, 이십일 년에 미원 넣기, 삼십 년 이렇게 다섯 개를 해봤습니다. 삼십 년에는 미원을 넣는 등의 행위를 하기가 너무 싫어서 안 해봤습니다. 미원의 양은 한 꼬집을 넣으면 된다고 해서 정확한 정량은 하지 않고 그냥 대충 한 꼬집씩 넣었습니다. 그냥 따르기만 했을 때 색깔 차이가 전혀 없어서 보니 미원이 하나도 녹지 않았습니다. 미원은 국 끓일 때 넣으니 물에 아주 잘 녹을 줄 알았는데 술에는 잘 안 녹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섞어줘야 겨우 녹는 정도라 사실 맛이 문제가 아니라 귀찮아서 안 해먹을 것 같았습니다. 다 섞고 나서 봐도 미원을 섞는다고 색이 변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. 향도 많이 달라진다고 하는 영상도 있었는데 저는 코가 정말 막코라 잘 모르겠습니다. 맛은 진해지는 맛으로 변하긴 했는데 끝맛이 텁텁한 느낌이 많이 나서 저는 불호였습니다. 맛있게 만드는 법이라 해서 기대했는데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 위스키는 그냥 그 자체로 즐기기로 했습니다.